오, 여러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습니다. 그래프 보이시죠? 일단 왜 왔는지를 일단 살펴볼게요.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수상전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게 자체로 뭐가 되는 건 아닌데 이게 메꾸고 들어갔을 때 뭔가 관계가 있어. 때리고 때렸을 때 이걸 두고 메꾸고요. 여길 두고 메꿀 때 이게 지금 여기를, 그러니까 이쪽을 함부로 못 둔다. 이게 지금 수상전을 확실하게 이기려면 여기를 들어가고 이것까지 따내고 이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모양. 예? 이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빅이에요. 그러니까 흑이 백이 이쯤 하고 요 정도에서 여기서 이제 이걸 막 젖혀서 몰아치면, 여러분 이걸 몰아치잖아요? 그럼 이게 만약에 수상전이 걸리잖아? 그럼 흑이 만약에 흑이 여기를 못 쳐요. 지금 이거를 못 치고 지금 여기서 또 메꾸고 들어가야 돼. 이거 두고 막을 때, 왜냐면 이걸 왜 못 치냐면 이걸 치는 순간 여기를 흑이 못 메꾸기 때문에 수가 백이 이쪽 수상전이 늘어나요.
하나,
수가 된단 말이야. 아이고 너무 어렵죠. 아, 그냥 실전 봐. 예, 실전 봐. 실전 보는 게 나아요. 들어가면 역전이라는 거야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메꾸고 들어가면 여길 메꿔도 되고 여길 때리고 들어가고 이게 수상전인데 보세요. 이렇게 되고, 자 이제 열심히 메꿔 볼게요. 자, 메꿉니다. 이제 여기를 지금 패를 안 내주면 이렇게 메꾸고 들어가야 되는데, 예, 이러면서 자체로는 이렇게 둬서, 예, 요 모양인데 이거는 이제 여기 들어가면 이거 죽었을걸요? 아마 이거 젖혔으면 이제. 왜냐면 여길 치고 들어가야 되니까. 여길 못 둔단 말이야. 여기 두면은 여기 두고 여기 돼서 이 흑이 이걸 못 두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못 두잖아. 아시겠죠? 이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이면 지금 흑이 지금 이거를 둬야 돼. 이걸 둬야 돼요. 이걸 쳐야 돼. 그러면 끼우면 죽었지. 이걸 못 두잖아. 여기 따내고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바로 쳐서 죽었잖아요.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역전됐다는 거예요. 뭐야? 왜 거길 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깐, 지금 잠깐만. 그렇지! 거기부터 둬야지. 야, 이거 대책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이거 완전 유튜브가 뽑았다. 자, 지금 일단 메꾸고요. 왜 역전은 안 됐지? 메꾸고 따내고 이거 따내고 메꾸고. 자, 열심히 메꿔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까지는 쉬워. 예. 여기까지는 쉬워요. 여기서 이걸 잘해야 돼. 근데 여기서 백도 수순을 잘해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렇게 해놓고 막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막으면? 이거를 여길 둬도 이어서 이게 지금 중앙은 세수잖아요. 세수. 하나, 둘, 세수. 그럼 흑이 지금 이거를 따내면 이거 버티는 거예요. 이거는 팻감 쓰고 버텨. 그러면 어쨌든 여기를 치는 여기를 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실전 보시죠. 잠깐만, 어디 둔 거야? 밀고 젖히고 끊으니까 때리고 때리니까 이걸 밀어버렸어? 이건 받아야죠. 이건 받아야죠. 여러분 대충 이해는 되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해는 돼. 지금 두 집 반 흑이 좋대요. 아니 이미 백이 다 따라온 게요. 지금 여기 봐봐. 여기 지금 여기 어디야? 여기 하변 다 백집 됐어. 여기 지금 1, 2, 3, 4, 7선으로 집이 나서 7선으로. 뭐 여기까지 교환할 텐데, 자 이제 이거 때리고 때리고 지금 이 수상전만 보면은 메꾸고 메꾸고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걸 아까서부터. 예, 여기 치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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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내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두면 수상전이 한 수 빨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되면 한 수 빠른데, 자 한 수 빠르죠. 근데 이제 이 자충이 되면 중앙이 달라지죠. 중앙이 여기가, 그러니까 백이 요 정도에서 요 정도만 해놓고 딱 막으면 수가 났어요. 예. 수가 났습니다. 이거 단수 못 쳐요. 단수 치면 끼워서 죽으니까. 여기 못 두니까. 그러면 이제 요 패는 무조건 버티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버티고, 버티면 자, 여기 흑이 이게 정리가 안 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쵸? 이걸 두는 순간 여길 들어가서 수가 났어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패. 여길 못 두니까. 빵 따내니까. 이겁니다, 이거. 뭐야, 미니까 받지도 않았어. 그냥 받아야지, 이거는. 잠깐만. 야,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깐만, 여길 따내고 미니까 여길 뒀다고? 왜? 잠깐만, 왜? 왜 갑자기 급발진을. 아니, 잠깐만, 변상일 선수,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이게 죽어버렸어. 7점이, 6점이. 아니, 이게 패는 패인데.
아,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여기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이것도 죽었어요. 아니, 변상일 선수, 이건 아니지. 이건 패인데, 여긴 패거든요, 지금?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되고, 메꾸면, 따내고, 여기 둘 때. 아, 이건 오히려 잡았네. 이거 잡으면 뭐해, 여기 다 죽었는데. 아, 잠깐만. 근데 코미디가 되네, 코미디가. 이게 다 죽었어. 아니, 이 6점만 죽은 게 아니라, 여기가 다 죽었어요. 죽었잖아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디가. 미치겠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 변상일, 변산수가, 우리 미스터 춘란, 여기를 받았어야 돼요, 아까, 여기를. 이게 단순하게 6점뿐만이 아니라 이쪽 104화라고도 걸려 있었는데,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쪽만 봤네. 보니까, 변상일 선수가. 이게 왜냐면은, 이 패만 이기면 이긴다고 본 거예요. 왜냐면 때리는 순간 죽었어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상전이 빨라요, 이게. 여기가 빨라요. 지금 메꿔도 메꾸고, 메꿔도 들어가고 따고, 패도 아니고 죽었어요, 보니까. 예. 수가 빨라요. 그래서 이걸로 됐다 생각했는데, 문제가 그게 아니라 여기가 죽어. 자, 이젠 뭐 말이 안 돼. 예, 무조건 잡으러 가요. 방법 없어요. 자, 변상일, 오히려 기회예요, 기회. 이거 어차피 뒤로 받으면 져요. 예, 무조건. 무조건 차단하고, 지금 인공지능은 수가 난다는데, 에이씨, 알게 뭐야. 무조건 잡으러 가야 돼. 그리고 여기를 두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는데, 와, 이거 <laughs> 잡으러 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잡으러 가야 됩니다. 마지막. 마지막 재밌다. 근데 마지막에 만약에 구짜하고 여기서 수를 못 내잖아요? 그럼 역전. 수 못 내면 역전. 수 못 내면 역전이죠, 지금. 예?
하나, 둘, 셋, 넷.
제? 야, 대형. 자, 이게 지금 여러분, 잠깐만, 이게 승부예요. 여러분, 수 안 나면 지금 변상일이 이겼습니다. 지금 흑이 지금 보태준 거 아니에요? 지금 백이 지키지도 않았는데 지켰기 때문에. 아, 변상일 선수는 오히려 이걸 꼬신 거예요. 어차피 내가 지켜서 지니까 들어와라. 승부로 가자. 자, 지금 그냥 나릴자는 이렇게 둬서 이거는 잘 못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안에서 못 사는 정도고, 지금 눈목자를 가는 게 어렵다는데, 예, 눈목자. 지금 이거 미는 것도 안 되죠. 한 칸?
자, 한 칸. 이거는 찌르고 끊으면 어느 한쪽을 잡겠다는 얘기죠. 이걸 안 찌르는 건 악수고 지금 그냥 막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이어도 젖혀 이으면 죽었거든요. 그리고 늘어도 여기 두고 붙이면 죽었어요. 이렇게 붙이면. 그쵸? 근데 흑도 이제 백도 버티는 게 흑도 버티는 게 젖히는 건데 그때 막으면 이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도 수가 나. 예, 이건 안 돼. 아, 하나 이제 그 시간이 시작했고, 아, 아슬아슬합니다. 지금 잡으러 가는 수가 100이 몇 가지가 있는데 살려주면 무조건 졌죠. 예, 살려주면 졌고, 지금 이거는 이렇게 바로 두는 건 잘 안 되는 게 여기를 밀고 나가면 문제가 여기가 찝고 막 끊으면 이쪽이 대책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이게 약점이 너무 많아서 이건 이런 못 잡으러 가. 이렇게는 못 잡으러 가고 일단 막아야 돼 여기를. 아, 그거는, 아, 글쎄요. 그거는 여기 막는 순간 이렇게 두면야 뚫어서 되는데 이건 죽었죠. 근데 이거는 흑이 일로 막으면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밀었을 때 문제가 중앙에 찝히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런 데를 계속 넣을 수는 없거든요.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둬도 거의 살 것 같고, 지금 원래 이쪽으로 잡으러 와야 되는데 문제가 이거 찝고 끊으면 여기가 대책이 없어요. 모양이. 이거 느는 것도 안 돼. 여기 둬서. 이게 양단수잖아요. 아, 오! <laughs> 아, 야, 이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길 집었어요, 지금 구쯔하오가. 지금 뭐 배째라야. 지금 다 버티는 거야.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예, 이건 뭔 뜻이냐면 일로 받아줘도 이렇게 뚫어서 여기 끝내기만 하면 이긴다. 예. 이렇게 치면 뭐 이렇게 이어서 요거만 줘도 흑이 이긴다는 얘기고, 지금 그래서 최대한 버텼는데, 아, 이거는 거의, 예, 말이 안 되는 게 이걸 무조건 넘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모양이. 이거 안 넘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 젖히는 순간 수가 나니까. 근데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이걸 끊으면 이거 무조건 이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걸 이렇게 잡으면 여기도 무조건 지켜야 돼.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아, 이거는 안 되네요. 예. 이건 끝났어요. 이게 여기를 둘 수가 없는 게 이걸 둘 수가 있어야 되는데 끊는 순간 여기랑 여기랑 맞복이잖아요. 아, 이건 안 돼요. 예, 이을 수밖에 없는데 잡는 것도 선수야. 왜냐면 여기 중앙 끊기면은 수가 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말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원래 좀 잘 안 되는 모양이긴 했어요. 원래가. 예.
원래가 잘 안 되는 모양인 거는 맞는데, 그러니까 이게, 네, 지금 아마 거의 던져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기를 뒀는데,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여기 젖히면 끊어서 여기만 해소가 되는 순간, 여기 딱 끊고 느는 순간 대책이 없잖아요. 이 백이 다 죽으니까. 이 나가는 건 축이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좀 어려웠던 게 뭐냐면, 요 모양에서 여기를 뒀어야 돼요. 여기를 막고 젖힐 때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제일 어려웠는데, 근데 이것도 여길 두면 자체로는 잡으러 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 자체로는 죽었는데 문제가 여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모양이 어차피. 이쪽 두 점이랑 여기가 걸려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역시 잘 안 되는 그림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던졌죠. 아, 네, 던졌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쉽네. 아니, 마지막에는 여러분 이제 마지막에 졌어요. 져서 버틴 거고, 수가 납니다. 이거는. 이게 여기를 뒀으면 두 집 반까지 버틸 수 있었는데 그래도 지는 그림이고요. 자, 일단 여기를 둬서 사실은 흑이 이걸 끝내기를 안 해도 젖혀도 이기는데, 수를 내려두고 오히려 이걸 꼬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걸 보태주게 되면 백이 이기니까. 아, 근데 이게 한 칸 뛰는 순간 잘 안 죽네요, 모양이. 이 모양은 여기를 둬도 이게 선수가 되면 살아요. 한 칸 뛰어서. 이거 딱 유명한 사활이죠. 그러니까 지금 잡으러 가는 방법이, 여기를 막을 때 젖히면 이거 막으면 호구 쳐서 이건 어떻게든 패라도 나니까 이건 안 되고요. 백은 이제 요렇게 잡으러 가는 거 하나가 이게 가장, 그나마 좀 가능성이 있는데, 요거는 이거 치받아 놓고 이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면은 여기 때문에 안 돼, 여기 때문에. 여기 때문에 안 돼.
마지막에 제일 아쉬웠던 게 여기서 됐는데 여기서 지금 이거 메꾼 걸로 여기 메꿔 받았으면 지금 이건 제가 보기에는 5대5라고 하는데 이건 실전 심리상 무조건 역전 됐어요. 예, 무조건 역전이야 지금. 지금 엄청 미세한 흐름인데, 이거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순간적으로 요 6점은 버려도 된다. 내가 이거 패로, 이게 지금 단패거든요. 그러니까 팻감 쓰고 팻감 써서 팻감이 훨씬 많으니까 내가 이겼다. 왜냐면 6점 잡아도 이거 때리는 순간 이쪽 상점을 내가 잡았기 때문에 이겼다 생각한 거예요. <laughs> 근데 문제가 변상일 선수가 순간적으로 이게 죽는다는 걸 생각하지 못한 거야. 아니 이렇게 길다란 돌이 죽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전봇대 같은 돌이. 예, 근데 이게 죽네. 이게 세상에 이게 죽네. 예, 여기 밀어도 한 칸 띄어서 이게 딱 죽네요, 딱. 결국 이제 여기 뛰었는데 여기 단수 쳤는 게 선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 두면은 여기 둬서 사는데 여기도 집이 나니까. 근데 이게 단수가 선수가 아니에요, 문제가. 예, 찝어서 따낼 때 단수 치니까. 이거 연결해봤자 이쪽 중앙 4점이 지금 백이 죽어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이게 딱 지켜서는 죽었습니다.